예, 누가 해주면 몰라도 보통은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, 좀 길게 하면 사십오 분. 예. 좀 심부열을 좀 높여볼게요.
몇 단계까지 있는 건가요?
이십 단계까지 있어요. 뜨거운 느낌 나면은 얘기 주세요.
네.
그래도 좀 아무래도 혈, 이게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그게 좀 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.
음.
음.
팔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. 어, 근데 좀 뜨겁긴 하구나.
예. 석션 좀 줄이고. 음. 그 오른쪽에 그 동그란 조그 있는 거를 돌리면 그거의 석션에 대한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.
음. 아, 여기 석션 조절이 되고.
예.
이걸 근데 혼자서 사용할 수가 있나요?
혼자 할 수 있어요. 아, 해보실래요?
<laughs> 그건 다음에 한번.
음. 필터가 이렇게 요 안에 끼어 있는데, 필터가 나중에 이제 이렇게 크림을 많이 먹으면 이렇게 필터가 막혀요.
음, 음, 음.
그때 돼서는 이제 여기에 새로운 필터로 교환해주면 돼요.
그럼 필터는 무조건 일회용인가요?
어, 만약에 좀 개인적으로 쓰면은 좀 오래 써요. 한 일주일씩 쓰고 그러는데, 매일 하거나 뭐 그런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이렇게 여기 검은 부분, 예, 예, 검은색, 검은색 돼 있는 부분으로 딱 꽂으면 돼요.
음, 음. 필터만 교환해 주면 된다. 음. 기존의 장비들하고 다른 점은 석션,
석션이 기존에 이제 보 어디 그 회사보다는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석션이 꽤 세요.
음, 음,
그리고 알에프 전체적인 파워도 보통 오십 와트짜리가 많은데 저희는 백오십 와트예요.
네.
다 해서.
세 배가량 되네요.
네. 그래서 나중에 얼굴 리프팅 할 때도 하고, 바디 하는 쪽에서도 이렇게 석션 하면서 하고, 또 이거 너무 세다 싶으면 조금 낮춰도 되는데, 예, 그 정도 조금 요 정도만 해도, 예, 그러려면 또 끝까지 올려서 쓰시면 돼요.
음, 음. 좀 세야지 그래도 효과가 더 있을 거잖아요. 음. 조금 아프긴 하던데, 그죠?
예, 석션 하면은 이렇게 당겨주는 것도 있으니까 옛날에 뭐 경락하고 뭐 그런 것처럼 비슷합니다.
음, 음, 네네네.
이거 근데 어쨌든 센 걸 좋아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.
음, 시원하니까.
예, 이렇게 보시면 돼요.